코로나19가 지역사회 감염으로 전파되는 가운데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도 다양한 정책을 통해 더 많은 구민들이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구는 심리적 방역 지원책 중의 일환으로 코로나19로 나들이가 불편한 어르신들을 위해 무료함을 달래고 마음의 위안이 될 수 있는 콩나물 기르기 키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독거 어르신을 대상으로 생활지원사가 직접 댁에 방문해 키트를 설치해주며 안부 확인도 병행하는 사업인데요. 일주일이면 수확할 수 있는 콩나물을 기르며 답답한 마음을 정돈하고 영양 보충도 가능해 어르신들로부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지난 22일까지로 예정되어 있던 자동차 극장은 오는 4월 5일까지 연장 진행되는데요. 대중성과 감동을 줄 수 있는 다양한 장르의 영화가 준비되어 있으며 성동문화재단 홈페이지를 통해 예약이 가능합니다. 더불어 드라이브스루 도서대출 서비스를 비롯해 드라이브스루 장난감 대여 서비스도 운영되고 있으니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한편 코로나19로 인해 응봉산 개나리 축제 등 봄철 축제가 취소됐지만 다수 상춘객 방문이 예상됨에 따라 우리 구는 방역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응봉산, 송정제방, 금오산 일대에 방역용품과 안내문을 비치했으며 공중화장실, 난간 손잡이 등에 대한 소독을 완료했습니다. 이와 함께 관내 학원, 교습소, 독서실 등 546개소를 대상으로 학원시설 실태조사에 나섰으며 휴원 여부 등에 대한 조사 및 손소독제, 살균제를 전달하고 예방수칙을 철저히 준수할 것을 안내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민원실에 유리격벽을 설치하고 관내 공동주택 엘리베이터 버튼에 항균 필름을 부착하는 등 코로나19의 지역사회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 밖에 우리 구는 전 직원 비상근무 체계로 전환하고 24시간 전면 총력전에 나서고 있으며 지속적인 방역 실시, 해외 입국자 1대1 모니터링 실시 등 구민이 더욱 안전한 성동 조성을 위해 총력을 다한다는 계획입니다. 해외 유입 감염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해외에서 귀국한 분들은 14일간 자율적 자가격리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SDTV 뉴스 김소현입니다.